14번째거든요. 자, 14번째 질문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죄가 무엇입니까? 아멘. 자, 죄가 무엇이냐? 오늘 우리가 말씀 봤잖아요. 죄를 짓는 자는 누구에게 속한다? 마귀에 속한다. 마귀는 언제부터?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이 일들을 멸하러 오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마귀의 범죄함에서 우리는 뭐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기서 벗어났다 그래요. 믿으시고 감사하셔야 돼요. 아멘. 자, 믿는 자들에게 해당되는 첫 번째 죄가 뭐냐? 우리 자녀들이 늘 제가 그러잖아요. 우리 천주교에서는 유아램보라 해서 어린아이가 막 태어나면 말도 못하고 또 세상에서 살아보지도 못했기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바로 죽으면 유아램보라는 곳에 간다 그렇게 하는데 이건 잘못 가르친 거예요. 절대 천국은요, 여러분 지옥과 천국이 중간에 뭐가 있다고 성경은 절대 가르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아램보가 없습니다. 꼭 기억하셔서 그럴싸하잖아요. 태어나자마자 막 죽었다 그러면 무슨 죄가 있겠냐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틀려요? 맞아요. 아니, 낳자마자 응애도 한 번도 안 해보고 죽었어요. 근데 뭔 죄가 있겠어요? 없다고 가르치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옳습니다 했어요. 근데 성경으로 보면 틀렸어요. 자, 우리 찾아보세요. 요한복음 16장 9절. 요한복음 16장 9절. 요한복음 16장 9절. 야, 다 찾으신 줄 믿습니다. 신약 성경입니다. 구약은 39권, 신약은 27권, 합이 66권, 39, 27. 이렇게 하면 39, 27, 합인 66. 자, 찾으셨으면 같이 시작. 아멘. 자, 죄에 대하여 그렇게 가르치는데 죄는 어떤 것이다? 예수를 안 믿는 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천주교에서 유아램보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러면 태어나자부터 아무 죄도 없이 말도 못 해보고 세상 발도 못 디뎌보고 죽었다. 육적으로만 보면 죄가 없어요. 그렇죠? 죄가 없어요. 육적으로만 보면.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영적으로 뭐가 있다? 안 믿는 죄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죽어도 이제는 천국을 못 가요. 왜? 여러분, 안 믿는 죄가 있기 때문에. 안 믿는 죄. 믿으면 천국 가는 거죠. 할렐루야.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 예수를 잘 믿으세요. 믿으면 어디 가요? 천국 가요. 목사님이나 가세요. 그러지 말고 같이 가요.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만약 여러분 다 먼저 가게 되면 어떻게 한다고요? 여러분 가서 먼저 기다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안 오기만 해봐라. 다시 올 테니까.
<laughs> 안 오기만 해봐. 다시 와갖고 여러분 아주 그냥 집에 찾아가서 내가 거실에서 다 풀어놓아서 놨죠. <laughs> 그래서 믿으면 간다. 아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라면, 자, 답을 한번 주세요. 답. 자, 답 시작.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한 것과 그 법을 어기는 것이라 그렇게 합니다. 죄는 하나님 법을 지키지 못하고 어기고. 자, 못 지키면 어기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못 지켰다. 성경은요, 죄에 대해서 1215번이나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죄란 단어가 1215번 기록되어 있는데, 하와를 죄로 유혹하게 한 범죄, 첫 번째 범죄지요. 마귀가 유혹했죠. 그리고 유혹한 그 마귀가 죄로 말미암아서 전가되는데 누구에게? 남편에게도. 그렇게 성경 말하잖아요. 그래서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이 일들을 멸하려고 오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거 기억하셔서 첫 번째 우리가 영적인 죄, 하나님을 안 믿는 것, 예수 믿지 않는 것, 이게 영적인 죄다. 그렇게 말씀드렸고, 육적인 죄는 이제 마귀에 속아서, 할렐루야, 우리가 지키지 못한 것, 그리고 행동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 이게 다 죄라 그렇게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구약에서는 죄를 뭐라고, 우리 최초로 기록된 히브리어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가? 자, 주세요. 구약에서 히브리어로, 말씀 말고요. 히브리어로 시작. 자, 하티드, 하티드. 자, 같이. 자, 뜻 시작. 자, 궁수라 그 말은 활 쏘는 자죠. 우리나라 이 실력이 어때요? 세계 최고죠. 남녀가 다. 그래서 자, 우리나라는 그러면 정확하게 어디에 다 잘 맞춘다? 10점 안에 다 잘 맞춘다. 10점, 9점, 8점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카메라를 깰 정도로 정확하게 잘 맞추죠. 바로 화살을 쏘면 어디 가야 된다? 10점 안에 들어가야 된다. 근데 이게 나는 10점 안에 다 대고 딱 쐈는데 삥 하고 엉뚱엉뚱 가버려요. 이건 뭐예요? 죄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피조물인 사람은 하나님께서 최초로 만드실 때 뭐 하려고 만드셨다? 하나님과 같이 에덴 동산에 거니시려고 만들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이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하고 어디로 벗어나 버렸어요? 하나님 말씀하신 걸 지키지 못하고 어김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벗어났어요. 이걸 죄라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죄는 뭐냐? 우리가 우리나라에도 이제 법이 있잖아요. 그러면 법에서 벗어난 뭐요? 가까운 안양교도소나 서울구치소 가야 돼요. 왜? 벗어나서 그래. 정도로 갔으면 갈 필요 없어요. 그래서 현직에 있는 국회의원들 여러분, 죄송하지만 범죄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전과자들이요, 3분의 2가 전과자요. 전과 없으면 말을 못해. 전과가 있어야 돼. 별을 달아야 돼. 이 깡패들은 별을 다는 순서대로 위쪽에 올라가 있어. 내가 별이 몇 개인데. 근데 국회의원은 그래서는 안 되잖아요. 왜? 물론 이런 경우는 있어요. 국가를 위해서 아니면 어떤 단체에서 자기 자신이 총대를 메고 그 일들을 생명 걸고 반대하다가 그런 경우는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범법자라고 이제 범법자. 죄를 짓는 자, 법을 어기는 자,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국회에 수없이 많다는 거예요. 그것도 무슨 뭐 1범이니 2범이니 초범이니 이게 아니고 막 6범, 10범 막 그러더라고요. 그걸 보니까 도대체 저 사람들이 어디 앉아서 지금 뭐하고 있는가 생각해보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궁수가 표적을 맞추지 못한 걸 죄라 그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4장 7절. 네, 같이요. 시작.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자, 선을 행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경찰서 앞을 지나가면서 낯을 못 들어요? 당당하지요. 나 잡아 잡소. 그래도 우리는 뭐 죄 없어. 상관없어. 근데 죄인은 낯을 못 들어요. 그렇죠? 죄인은 스스로 그 앞을 지나갈 때 그냥 혹시나 내가 그때 그 일이 CCTV에 혹시나 찍혀있지 않나. 그래서 낯을 못 들어요. 그런데 죄가 없는 우리는 뭐예요? 당당하지요. 오늘 저는 말씀 보면서요, 우리가 이 앞에 엎드려져 있다. 그러면 죄는 우리를 향해서 지금 어떻게 해요? 삼키려고 찾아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죄 문에 엎드려 있다 이 말은 죄가 우리 심령 문 앞에서 앉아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다 그거든요. 원어 성경에는. 그러니까 여러분 곁에는 항상 뭐가 있다? 죄가 여러분을 삼키려고 곁에 있다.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우리 자신을 범죄에서 지켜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로부터 시작해 우리 모두가요, 범죄 가운데 다 노출돼 있어요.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는 이걸 뭐 해야 된다? 다스리라 그랬잖아요. 다스리라. 못 다스리면 죄인데요. 다스리면 할렐루야, 죄 없이 사는 거예요. 믿으시고 죄인 중에 있는 자들이나 나나 똑같이 죄는 항상 우리에게 곁에서 엎드려 있어요. 뭐 하려고?
자기 편이 되달라고. 근데 우리는 아니라 나는 죄를 다스리는 권세를 가졌으니 죄야 내게서 떠나갈지어다라고 명령하며 우리는 죄에서 멀어져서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자를 우리가 성경을 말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속에 있는 자, 생명의 놀라운 축복을 얻은 자, 이렇게 믿으시고 함께한 저와 여러분이 죄와 관계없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죄와 관계없다니까 좀 이상한데 죄를 다스리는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6월 달에는 무슨 달? 호국 보훈의 달. 아멘. 그래서 6월 달은 우리나라에서 정말 생명을 걸고 나라 위해서 먼저 순교, 또 먼저 나라에서 생명을 잃어버린 그런 이 나라의 대단한 나라의 사랑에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 있는 모든 분들이 계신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셔서 6월 달만큼이라도 우리는 여기 대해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우리 권사님, 우리 장로님 두 분은 이제 아버님께서 나라 위해서 싸우시다가 6.25 때 전사하셨기 때문에 바로 우리 권사님이나 장로님단은 국가에서 연금이 나와요, 지금도. 그래서 정말 우리는 늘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이 나라가 나라 위해서 생명을 희생하는 분들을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잘 섬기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구약에서는 죄가 우리 곁에 항상 보다 나를 삼키려고 우리 옆에 있는데 우리는 죄를 다스리자, 그렇게 말씀드렸죠. 자, 욥기서 1장 7절 한번 더 주실래요? 네, 같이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자, 그러면 마귀는 처음부터 뭐한다? 범죄함이라 그랬어요. 우리 주님은 마귀의 밀을 멸하러 왔다 그러시니까 항상 저와 여러분 곁에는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마귀는 땅에 있는 자들을 삼키려고 여기저기 돌아다닌다고 했어요. 꼭 기억하셔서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5장 8절 삼킬 자를 찾았어요. 삼킬 자. 여러분 삼킨 바 되지 말고 담대하게 물리치는 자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구약에는 죄를 하티드라고 했습니다. 자, 신약에서 죄는, 자, 우리 주세요. 원어 헬라어로. 신약에서 헬라어로 하말티아라고 하죠. 자, 시작. 하말티아, 공수가 과녁을 맞추지 못함, 표적을 벗어난 화살. 말씀드렸죠. 구약이나 신약이나 내가 목표를 향해서 딱 쐈는데 화살이 삐리릭 엉뚱한 데로 가버려요. 이 화살은 뭐요? 죄요. 왜? 원래 화살은 어디에 있다? 초점을 향해서 날아가야 돼요. 근데 여기를 날아가지 못하고 엉뚱한 데로 가면 죄다. 이렇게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사람, 하나님이 택하셔서 에덴 동산에 두어진 사람 어디 있어야 된다? 에덴 동산에 있어야 된다. 그런데 어디에 있다? 에덴 동산에 살지 못하고 쫓겨나 버렸다 라는 사실을 뭐 때문에?
죄 때문에. 아멘. 자, 그러면 마태복음 1장 21절 주세요. 같이요. 시작. 마태복음 1장 21절 성경이요. 네, 시작. 아멘. 자, 예수 이름이 뭐라고요? 구원자. 줄여서 구원자. 자기 백성을 예수님의 죄가 아니라 저희 죄에서 구원하려고 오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구원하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그 말이잖아요. 아멘. 꼭 믿으시고 귀한 시간에 우리의 죄는 예수님이 뭐 하신다? 오셔서 없이 하신다. 아멘. 믿으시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죄인일지라도 구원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예요. 날마다 감사해야 돼요. 아멘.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3장 6절입니다. 예, 같이요. 시작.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아멘. 자기들의 죄를 뭐 해야 된다? 자복해야 된다. 그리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다. 이 말을 우리가 꼭 기억하셔서 우리 자신의 죄를 자복하면 없이함을 받을 수 있어요. 믿으시고 예수 이름으로 우리 모두는 죄 없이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사는 성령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자, 죄의 성질 한번 볼까요? 죄의 성질. 죄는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가? 성경에서 죄를 불결하게 하는 것이라 말하며 그래서 죄를 더러운 옷을 입는 것 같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사야 64장 6절 말씀 주세요. 같이요. 시작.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예, 아멘. 저는 저 말씀 보면서 그런 생각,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그러면 우리는 의인이라 칭함을 받았는데 칭함받았다 했지 스스로 의인은 될 수가 없어요. 꼭 믿으시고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는 의인이라 그렇게 칭해 주셔서 의인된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스스로가 아니라 나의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그렇게 바울 사도는 고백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무슨 옷? 더러운 옷. 아멘. 여러분이 더러운 옷 같아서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아멘. 우리 인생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요, 잎사귀가 시들은, 처음에 이들이 벗었는데 벗은 줄을 몰랐다고 그랬죠. 첫사람은. 근데 나중에 선악과를 따먹고 나니까 아담과 하와가 서로 보니까 벗은 것을 알았어. 처음에는 몰랐어요. 그럼 보세요. 똑같아요.
짓기 전에도 안 입었고 지은 후에도 안 입었어. 근데 짓기 전에는 안 보였던 것이 짓고 나니까 보여. 그래서 뭐 했다? 부끄러워서 가려웠다. 뭘로? 무화과나무 잎으로 미니스커트를 만들어서 가려웠다. 그런데 햇볕이 쨍쨍 쬐니까 무화과나무가 어땠다? 바삭바삭 말라가지고 부스러지더라. 가려진 것이 다시 보여지더라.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이건 아니다. 그래서 뭘로? 짐승을 잡아서 가죽을 벗겨가지고 가죽으로 미니스커트를 해줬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 가운데 교회 나오실 때 미니스커트 입을 때는 꼭 가죽으로 지은 것만 입고 나오세요. 혹시라도 여러분이 나는 미니스커트가 너무 좋아, 그런데 무화과나무로 해가지고 입고 나왔다는 큰일 나요. 앉았다가 다 부스러져. 아멘. 그래서 그런 일들이 성경에 기록된 사실 믿으시고요. 하나님은 이같이 우리의 허물을 가리시는 분이세요. 믿으시고 귀한 시간에 임시방편이 아닙니다. 임시적인 것은 무화과나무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가려주세요. 피 흘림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고 했으니까 짐승이 피를 흘려서 죽고 그 가죽을 벗겨서 우리의 치마를 지어주었다. 그래서 우리는 피 흘림이 없으면 죄가 사함을 받을 수 없다. 예수님이 이 땅에 피 흘려 이 땅에 우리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려 오셨어요. 믿어주시고 꼭 귀한 시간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귀한 은혜를 감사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사도행전 2장 38절 보고 마칠게요. 사도행전 2장 38절 시작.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자, 그러면 죄악 가운데 우리가 거듭나야 된다고 했죠. 거듭나야 된다. 그러면 재탄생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탄생해야 돼요. 어머니 아버지로부터 태어난 내가 다시 한번 새로운 탄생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새로운 탄생은 바로 죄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로운 인생으로 태어나서 우리에게 주어진 성령의 선물로 받게 되면 이제는 죄를 이길 수 있는 담대함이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께 있는 줄 믿으시고 날마다 죄로부터 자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